와, 이건 준봉이 깼다, 이건. 오늘 이거 준봉이 깨는 거 보고 이거 가자.
그건 깼지. 와, 씨.
아, 지렸다, 근데. 아.
아니, 이런 징그러운 친구들 말고 고스트로 줬으면 좋겠는데. 드라군 정리. 10연차. 뭐야, 고스트 두 개 나왔어. 뭐야. 와.
니 혼자 해?
<laughs> 그냥 없어지는데? 이 친구. <laughs> 이거는 고스트로 가는 게 맞지? 다시 10연차. 엎쳐. 앞으로 업만 쳐 그냥.
아니야, 아니야. 업은 20원만 하고 더 뽑아.
더 뽑아?
어.
더 뽑는데 너무 안 나와.
아니야, 그래도 뽑아.
오케이.
족밥 새끼들도 많을수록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. 내가 볼 땐 업보단 양이라 그랬어. 업만 하면 업보야, 그거는.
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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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 예?
오, 뭐야. 뭐 죽었네. 뭐야. 한 바퀴 도니까 없어지는데? 이 친구들? <laughs> 일반 12마리, 레어 12마리. 깔끔하잖아. 엄마 치자.
근데 깔끔하긴 하네. 아 근데 업이 그렇게 효율적이지가 않다니까.
아니, 애들이 안 나와, 이 고스트가.
내가 방금 그거 하면서 공략글을 하나 봤는데 50 몇 라운드 정도 돼야 뭐 한 20업 정도 뭐 무조건 그 상황 봐서 애들 무조건 뽑아라 뭐 이런.
잠깐만. 이거 우리에겐 태산새봄의 교본이 있잖아.
엄마 이거 좀 하자. 힘내세요. 파이팅!
45억. 태산새봄은 45억을 했거든.
내가 방금 메운디 태초 고스트 두 개로 클리어하는 거 보고 있거든?
어,
내가 지금 90라운드, 95라운드에 39억.
39억?
근데 얘는 태초 두 개에 전설도 한 두세 마리 있는 거 같아.
전설이야 저걸로 주지 않을까? 보스 잡는 거면.
아, 그치, 그치. 그런 거. 그리고 유닛은 일반 이런 애들이 너보다 한 3배 정도 많이
우선 40억은 눌러놓을게. 맞잖아. 40억 누르는 거 맞잖아.
40업은 맞는 거 같아.
와, 근데 27억인데도 90원 들어가는데 40억이면 얼마 들어가는 거야? 그러면은 30억 찍고 태초 한 마리를 더 뽑자. 어떤데?
어, 그러자.
어, 존나 미친 생각이긴 한데 30억 찍고 태초 한 마리 더 뽑자.
응, 들어오자.
응, 들어오자.
와, 이런 거를 한 바퀴를 안 돌릴 수 있다는 게 <laughs> 되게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이게? 여태까지 해온 메운디랑은 좀 다른 게임인 것 같은데 이거? 오, 골드 서사 너무 좋고. 3서사, 3서사 3유물 5고대. 엎치자 이제? 어때 어때? 더 뽑아 아니면 엎쳐?
너가 알아서 해라.
오케이. 너의 생각은 어떤데?
아니 근데 나는 더 뽑으라고 하고 싶은데 너무 안 나온다. 그래서 이게 준봉이지. 이게 준이라는 봉이지.
예?
예?
그게 무슨 소리니? 아, 더 뽑아야 되나? 아, 근데 이거 일반 레어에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은데. 40 찍고 더 할게. 우선 40 찍을게. 맞잖아. 40 찍기로 했잖아, 아까.
이미 망했어.
예? 아, 40 찍으려면 그래도 미네랄 1000 이상 해야 되는 거야. 빡세긴 해. 되게 빨리 달던데. 이것도 2배속이라 1분 30초인가?
그거 감안해도 <laughs> 충분해.
아, 그래?
5분의 1도 안 남았어.
주분다요, 주분다요. 걱정하덜덜 말라고.
나 쫄보였어? 그러네. 없어졌네. 전설 추가요. 자꾸자꾸 전설 추가요. 와, 90단계. 이건 해야 되지 않을까? 대형인데?
해야지.
이건 한다.
근데 너 왜 락다운은 없어?
RP 한 칸.
락다운. 전설 왜 아니, 전설 에픽인가?
40업 들어갔습니다.
40은 얼마 들었어?
얼마인지는 모르겠고 지금 40업 하는데 130 미네랄? 41업 하려면 132 미네랄. 30업대가 100 미네랄 정도니까 1000 미네랄 이상 쓴 것 같은데. 뭐야, 바로 나, 뭐야? 보스야? 해야겠지?
피 안 보여. 아, 보인다.
왜 이렇게 빨라? 컨트롤 망한 것 같은데. 여기부터 해.
노란 피, 반피 남은 것 같은데?
충분하다.
충분하다. 3분 남았으면 충분하다.
1분 30초 남기고 깨겠다.
<laughs> 아, 그래? 넉넉해?
배넉넉함.
5분도 남길 수 있겠는데?
빨피
남았다, 한 칸. 한 칸 남았다.
칸 남았어? 가라, 사요나라. 한 칸이 좀 질긴가 봐.
그러게.
뭐냐, 한 칸 왜 이렇게 길어.
오케이.
어,
핑크빈까지 처치. 와, 뭐야. 95단계 클리어.
뭐야, 이거 안 보여?
뭐가 떴어. 모든 라인을 제한 시간 안에 잡아야 된대. 뭐야. 뭘 주는데 계속? 이거 하나하나가 그건가 봐.
그 다음 마지막 아니야?
103단계까지인가 있던 것 같은데.
아, 그래? 102단계 아니었어?
2단계인가?
전설이 4개나 있어?
46업? 150 미네랄? 여기서부터
4분의 1 깐 거 같고. 노란피. 어, 꼬였다, 꼬였다, 꼬였다.
안 했어?
꼬였지만 최선을 다했다.
노란피. 노란피입니다. 3분의 1 남은 거 같고. 빨간피. 아닌가, 한 칸인가. 한 칸 왜 이렇게 길어? 오우,
잡았어?
어,
조금 빡세네.
뽑는 거 없어? 뽑는 거 안 줬어?
어, 끝난 건가? 101단계 클리어? 여기가 끝인가 보다.
끝이야?
끝인 것 같은데?
어, 그래, 축하한다, 봉태식이.
어, 그래. 나 도박왕 준봉. 메운디 클. 아직 클 아닌가? 끝인가 본데? 끝이네. 101라운드가 마지막이네.
홀리 쉣.
홀리 쉣. 이걸 해냈습니다.
이제 이거 올리면은.
메운디를 클리어하다니. 좋았다.